아시죠? 아, 네. 경기 호라? 네, 바로. 네, 잠시만 PP 했어요. 일꾼을 그래도 나눴네요, <laughs> 다행히도. 예. 아, 일꾼 못 나눴네요? 기권패? 뭐죠? 아, 이제 좀, 잠시만 뭐가 좀 있나 봐요. 아, 갑자기 시작해서, 아, 다시 할까요? 아, 유튜브를 못 껐다고. 아, <laughs> 아, 또 제 방송 보고 계시다가 급하게 끄신 것 같아요. 프로보 그래도 나누셨네요, 잘. 네. 일단은 11시에 우렘의, 누구였죠? <laughs> 네. 우렘의 차차님. 네. 아이디를 저렇게 하셔가지고 헷갈리네요. 네. 아, 5스타 AD로 나누셨군요, 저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차차님들, 그리고 키장님이 컨트롤 하시고, 그 예추억님이 생산하시죠. 세로 방향 나왔네요. 뭐 메카닉 컨트롤을 그 키장님이 하셔야 할 텐데, 그리고 차차님이 이제 질럿 드라군 컨트롤 해야겠죠. 그 컨트롤이 얼마나 이제 성패를 가릴지, 그리고 오더를 또 어떻게 내릴지, 그것도 좀 궁금하네요. 음, 확실히 이제 생산, 그러니까 제가 생산과 컨트롤 보면서 느낀 건데, 그 생산에 있어서는 최적화 같은 거는 이제 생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맞춰서 잘 하시는데, 이제 컨트롤이나 그런 병력의 운용, 판단 이런 게 조금 좀 거기서 좀 경기가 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뭐 이번 경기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서플라이 올리고 일꾼 나가고 있어요. barrack 더블 하겠죠? 예, 추억님 barrack 더블 하는 건 모두가 알고 있죠. 예, 그러면서 게이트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레메님은. 레메님은 일단은 원게이트에 원가스 그냥 무난한 프로토스가 하는 빌드 하고 있고요. 여기서 zealot을 찍나 안 찍나 조금 차이가 나겠죠. 뭐 그 정도 차이가 나지 뭐 그 다음부터는 큰 저기 없습니다. 오늘 조금 인터넷이 조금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보니까. 네. 아, 컨 못하면 굿굿 당한다고. 아이고, 그렇죠. 그러면서 혹시 센터에 게이트웨이를 지었나 SCV가 한번 가고 있고요. 이어서 보라색, 아, 키장님이죠. 이제 barrack 더블 했기 때문에 키장님은 한 2, 3분 동안도 할 게 없습니다. 그러면서 pylon과 코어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컨트롤 할 때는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해야 됩니다. <laughs> 아무래도 형인데, <laughs> 예, 그럴까요? 예. 일단은 probe 정찰해서 지금 barrack 더블인 거 확인했고요. 가스 올라가고 있어요. 예충님의 최적화는 거의 완벽하죠. 예, barrack 더블 최적화는 거의 S니까요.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할까요? 예. 예충님은 우리 클랜에 둘밖에 없는 유이한 X, S죠. 네. AS S 가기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데 S를 결국엔 찍으셨죠. 예. B에서 A 가기는 그래도 어떻게 한번 깨우치면 가시더라고요. 근데 A에서 S는 진짜 가기가 힘든데, 예, 벙커 지어주고 있고요. 아주 아주 무난한 barrack 더블. 오, two gate? 오, 좀 dragoon으로 좀 푸시하려는 모양입니다. 네, 이거는. 어디 가죠? Dragoon이 어디가, 나, 요, 어디 가죠? 어디 가요? 아, 에스씨비를, 아, 숨겨놓은 에스씨비가 있었군요. 오, 이런 센스 좋습니다. 그래도 two gate인 거 봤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정보거든요. 네, 이런 정보를 얻었다는 거는 중요합니다. 그리고 dragoon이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사업이 아마 됐을 때 제가 봤을 땐 barrack이랑 벙커를 동시에 때려주면서 좀 흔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먼저 barrack, 이쪽에서 barrack 먼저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예. 아, 사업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네요. 한 칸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요만큼. 예, 한 칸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그렇죠. 아이고, 이건 아니죠. 빼야죠. 예, 빼야죠. 네, 됐죠. SCV 나와야 돼요. 그렇죠. 한 명은 이제 barrack을 때려주면 좋거든요. 예, 그럼 barrack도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네랄 소모가 조금 더 드는데, 일꾼도 좀 더 붙여야 되고요. 예, 그런 식으로. 예, dragoon과 SCV 숫자를 맞춰주면 됩니다. 이거는 공식이죠. dragoon과 SCV 숫자를 맞추면, 예, 리페어 딱 됩니다. 이건 공식이에요. 근데 two gate라서 확실히 dragoon 숫자가 많네요. 탱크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압박을 당할 것 같습니다. 오, 더 붙이면은 이거, 더 붙이면 리페어를 계속 눌러줘야 될 텐데요. 예, 리페어하다가 이렇게, 예, 그렇죠. 취소가 돼요.
이게 너무 dragoon이 많다 보니까 소위 말해 쫄았죠, 지금. 네, 다시 리페어? 이거 벙커 깨지는 순간 게임이 터져요? 오, dragoon이 많아요. two gate다 보니까 dragoon이 많거든요, 지금. 이거는 또 그죠? SCV 더 나와야죠. SCV 더 나오면은 얘는 또 dragoon이 때릴 수가 있는데 탱크 이제 슬슬 나오거든요. 아, 탱크 나오는 시간이 너무 길게, 탱크 나오는 시간이 너무나 길게도 느껴지는 순간이거든요, 지금. 지금 리페어하느라 미네랄이 좀 없어가지고, 리페어해야죠. 탱크 나왔네요. 시즈 모드. 이거 시즈 모드 잘못하면은 이거 따여요. 아, 이거 조금만 신경 쓰면 이거 딸 수 있는데, 이거 딸 수 있는데, 아, 이거 딸 수 있는데, 탱크 하나 딸 수 있는데. 아, 이거는 지금 압박을 좀 했는데 사실 큰 이득은 못 봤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벙커가 깨진 것도 아니고 일꾼이 잡힌 것도 아니고 단순히 리페어하는데 미네랄이 들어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처음에 좀 barrack을 좀 때려줬다면 barrack도 수리하고 벙커도 수리하고 하면서 정신 못 차렸을 것 같은데 벙커 하나만 공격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11시 멀티를 먹고 있어요. 근데 가까운 앞마당을 두고 굳이 11시를 먹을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무튼 몰래 멀티 개념이죠. 아, 그러면서 셔틀, 리버 멀티네요. 괜찮은데요, 이거? 이 빌드 굉장히 좋네요. 그러니까 리버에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만약에. 그 리버 텔 진짜 무조건 흔들리거든요. 리버 있네요. 아, 리버를 벙커, 아, 이거는 그냥 본진으로 떨어지면 이게 대박 났는데 지금 굳이 잠깐만. 일단 barrack은 깨겠네요. 벙커는 깨겠네요. 이거 들어간다고요? 아, 들어가는 건 아닌데요. 예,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리버로 여기 떨어졌으면 지금 대박 났거든요. 아, 굳이 앞마당에 있어야 됐을까요? 아, 지금이라도 가야죠. 지금이라도, 예, 그렇죠. 여기 떨어져야죠. 그렇죠. 아, 여기 하필 또 여기 또 닿는데 떨어졌네요. 아, 이제는 안 돼요. 예, 아, 너무 늦었어요. 지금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빼야 돼요. 그러니까 리버도 막 피해를 주면 좋겠지만 피해를 주지 않아도 지금 멀티를 먹고 있기 때문에 벙커, 아, 그러니까 셔틀 먼저 때려주는 거 좋습니다. 마린이. 발음이 계속 꼬이네요, 오늘. 술도 안 마셨는데. 예. 아무튼 공격은 계속 하고 있는데 실제로 피해를 준 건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탱크 숫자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러면 타이밍, 그러니까 지금 한 7탱 둘, 넷, 여섯, 8탱이네? 이 정도 탱크면 지금 벌처 마인업이라 속대에서 나갈 수 있거든요? 이 정도 숫자의 탱크면 탱크가 굉장히 많아서 지금 나오면 프로토스한테 상당히 큰 압박이 돼요, 지금. 숫자도 탱크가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그리고, 나가나요? 지금 나오면은 프로토스가 제일 약한 타이밍이긴 해요. 지금 발업질럿도 없고 단순히 드라리버거든요, 지금. 나오진 않네요. 빈 셔틀로 일단은 조금, 예, 정찰 겸해서 온 것 같아요. 그리고 드라군이, 그냥 포톤 캐논, 생체 포톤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얘는. 사실 들어가겠다 뭐 그게 아니라, 소구지 했네요. 그렇죠. 셔틀이, 근데 셔틀 피가 없어서 골리앗 믿고 한번 나갈 수도 있는데, 일단 안 나가네요. 6시를 먹겠다는 뜻일 수도 있는데 굳이 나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11시를 빨리 먹었던 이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예, 앞마당을 보다 11시를 빨리 먹었는데 자연스럽게 트리플렉이 됐어요. 그러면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6시가 돌아가지 않는 한 프로토스가 좀 더 유리한 거죠. 그러니까 큰 그림을 잘 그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셔틀로, 그러니까 셔틀 리버로 피해 줬어도 좋지만 피해를 주지 않더라도 다음 플랜이 있다는 거죠. 레베님이 이렇게 풀어나가는 경기 운영이 굉장히 좋네요. 예추형님이 칭찬을 좀 많이 해달라고 했는데, 잘하고 있어요. 굳이 칭찬 안 해도 굉장히 잘하고 있어서 따로 제가 코멘트를 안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6시를 안 준다면은 굉장히, 그러니까 6시를 안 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아니면 6시를 주면은 12시나 뭐 이렇게 먹어야겠죠. 이걸 깼네요, 또. 그 와중에. 이걸 깨? 이걸 깨면 또 안 되는데? 이거 깨면 안 되는데? 이거 깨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발업 질럿이 아직 없어서 이제 지금 게이트웨이 늘어나고 아둔이 지어졌기 때문에 발업 질럿 나오면 좀 시간이 필요해요. 굳이, 아니, 이걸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요? 라고 하기엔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리버가? 리버 너무 잘 들어갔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이기겠다는, 이거, 이 탱크를 다 잡아주기만 해도 굉장히 큰 이득이거든요. Dragoon 죽이면 안 되고요. 예. 리버가 한 번 붙었으면 대박이었는데, 이런데. 이거 탱크 두 기 이것만 딱 잡았으면 진짜 게임이 터졌거든요.
일단은 6시를 못 먹겠습니다. 예, 이 정도 vulture 탱크로는 6시를 먹을 수가 없어요. 예, 그렇죠. 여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6시로 갈 병력이 없어요. vulture가 가긴 했지만 이제 지금 센터 짓고 있고 starport 올라가고 있고요. 원래 센터를 여기다 지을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방금 그 푸시 때문에 본진에 지금 센터를 짓고 있어요. 그리고 게이트웨이 이쪽에도 짓고 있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12시. 그러니까 뭐 숨겨먹기라고 하기, 그러니까 비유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빨간색 점이 계속 위에 늘어나고 있죠. 근데 반면에 파란색 점은 여기밖에 없거든요. vulture 견제가 조금, 이제 좀 늦었죠. 그리고 dragoon이 대비가 다 돼 있습니다. 아, 여기 먹은 거, 그러니까 여기를 좀 늦게 먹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빨리 먹었거든요. 그게 지금 변수예요. 좀 있으면 바로 zealot이 나옵니다. 근데 탱크가 굉장히 많아요. 그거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탱크가 많다는 거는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는 테란이. 근데 되게 많이 남네요. 왜 이렇게 많이 남지, 가스가? 그래서 탱크를 찍는 건가? 4팩인데 가스가 왜 이렇게 많이 남지? 와, 이거 왜 들어갔죠, 이거를? 이러면 나가야죠. 아니, 이걸 제가 못 봤는데 이걸 왜 들어갔죠? 빨리 들어간 건가요? 아니, 자리 잡고 있는 테란한테 왜 발업 zealot도 없는데 굳이 들어갈 이유가 있었을까요? 아니, 아까 그 들어간 이 zealot이랑 들어갔으면 게임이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나오진 않고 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아, 지금 들어갈 타이밍인데 셔틀 투셔틀? 그러면서 12시를 먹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레메님은 12시를 빨리 먹는 게 중요하고 dropship? 그러게요. 캐리어를 차라리 가는 것도 결과적으로는 캐리어가 좋았을 것 같네요. 왜냐면 지금 스캔도 아직 없고 그 멀티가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캐리어 갔으면 지금 캐리어 한 4개 정도 나왔거든요. 그럼 게임 터질 수도 있었는데 왜냐면 캐리어 가는 걸 볼 수가 없어요. 스캔을 안 줬으니까요. 네. 그리고 나오지도 않았고요, 테란이. 업그레이드는 예, 안 되죠. 포지도 없는 것 같은데. 예, 포지도 없네요. 그러면서 아비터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200대 200 싸움 갈 것 같네요. 예, 아비터 나오고 막 이렇게 200대 200 싸움 될 것 같아요. 네. 빨리 끝날 것 같진 않네요, 경기가. 네네. 12시도 먹고 있고, 6시도 지금 수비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vulture 숫자가 많이 부족하네요. 미네랄이 왜 이렇게, 아니, 가스 미네랄이 좀 비율이 이상한데? 원래 저렇게 안 되는데? 아, 그러면서 dropship. 오, dropship은 좋네요. 근데 저기 일꾼도 마침 맞게 빼서 그렇게 큰 피해 받진 또 않았어요. 이거 탱크에 붙여야죠? 예, 이건 잡히겠네요, dragoon은. 그러면서 골리앗이 탄 것 같은데, 여기는. 아, 계속 괴롭혀주네요, dropship으로. 그리고 vulture가 잠깐, 예, 왔어요. 예, 그렇죠. 예. Dropship이 또 내려 스톰? 아, 이거 셔틀을 쏴주면 좋았을 텐데. 예. 그러면서 다시 복구하고 있고. 12시가 돌아가면 지금 11시 앞마당 그냥 공짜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또 유리하게 갈 수 있죠. 개인적으로 포지가 없는 게 조금 아쉽고 나머지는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레메 차차. 그리고 예총님은 역시나 투아머리 돌려주고 있는 게 굉장히 좋죠. 업그레이드에서 앞서기 때문에 인구수가 한 2, 30이 뒤져도 뒤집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러면 다, 아, 안녕하세요 슈제님, 오랜만입니다. 또 이제 내년에 결혼하시는 슈제님. 지금 그러니까 지금 마인 제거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서 테란이 나올 타이밍이 잘 안 나오긴 하네요 지금. 근데 덕분에 2업이나 2업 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Dropship으로 계속 흔들어주고 있네요 지금. 오, 하이템으로 잡아준 거 좋네요. 아, 차차를 못 믿어서 그럴 수도 있지요. 네, 12점의 차차. 예. 아, 아니 왜 하이템플러 여기 데리고 왔나요? 이 비싼 하이템플러를. 아니 왜 병력이 다 올라왔나요? 예, vulture 하나 잡으려고. 아이고, 예, 초가삼간 다 태우겠습니다. 예, 구더기 한 마리 잡다가.
저기 일단 아비터가 나올 때까지는 아직 안 싸울 거거든요, 분명히. 절대 싸우면 안 되고요. 근데 그 키작 예추억도 나올 생각이 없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좀 과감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진짜 진짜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프로토스 입장에서 사실 큰 압박이 안 돼요, 이러면. 근데 뭐 물론 업그레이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차이로 진짜 크게 뒤집을 수 있, 크게 한타는 대승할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는. 한타는 무조건 대승할 것 같은데 마법이 없다면, 예. 이 dragoon 데리고 가야죠. 이 비싼, 아쉬운 dragoon들. 아, 투포제 여기서 돌아가고 있었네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업그레이드 차이는 납니다. 예, 02업 됐어요. 잠깐만요. 이렇게 싸우면 프로토스가 무조건 이기는데? 예, 지금 이렇게 싸우면 프로토스가 무조건 이겨요. 아, 그렇죠? 어디 가나요? 탱크는 또? 아, 병력이 지금 돌았어요. 그러니까 엇갈렸어요, 정확히. 서로. 이러면 뒤에서 뒤치기가 되거든요, 프로토스가? 본의 아니게? 스톰? 스톰! 스톰 너무 잘 썼는데요? 지금 셔틀에서 zealot도 내렸고, 리버도 내렸고요. 아, 벽 때문에! 아, 벽을 이렇게 타고 가면 안 되죠! 그래도 리버는 잘 썼어요. 리버는 잘 쓰고 있어요. 그 와중에. 아, 이거, 스톰? 스톰이랑 리버가 너무 잘 들어가서 압승했습니다. 제가 업그레이드 차이 계속 얘기했었는데 마법으로 뒤집어 버리네요, 이거를. 아, 이거 이러면 먹을 수가 없어요. 밑에 저기 7시 멀티를 먹을 수가 없어요. 아, 이 기세로 본진까지 들어가진 못할 것 같은데요, 이걸로는? 본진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요, 예. 예. 아, 여기를 견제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예, 6시까지는 그냥 주고, 리버 타고 있다면? 아, 이거는 내려야겠네요. 못 내렸네요. 아, 여기서 조금. 마인! 와, 마인 하나에 드라 3개 죽었어요. 예, 그래도 vessel을 잡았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7시 쪽 멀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6시까지는 테란이 어떻게 꾸역꾸역 먹었는데 7시를 먹으려면 센터를 나와야 된단 말이죠. 근데 센터를 아직 프로토스가 잡고 있기 때문에 못 먹었던 건데 리콜이 있다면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네요. 키장님이 뭐라 뭐라 하고 있겠죠, 지금. 터렛 공사가 생각보다 잘 돼 있진 않아서 리콜 하면은 리콜이 이런 데 떨어지면은 진짜 대박 날 것 같긴 하네요. 얼리기? Stasis field. 오, 대박! 오, 마법으로 그냥 뒤집어 버리네요. 업그레이드 차이고 뭐고. 아, EMP가 조금 늦었고요.
이게 vulture, 아이고, 아비터 잡혔네. 근데 이게 vulture가 별로 없어서 이게 딱딱이들이 잘 안 죽어요. 탱크로는. 이거는 병력 계속 추가 병력이 오면은 이길 수 있을 것, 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테란업은 2업입니다. 예, 확실히 업그레이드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네요. 예. 아, 그래도 공이업 됐네요. 따라왔네요. 이 탱크 잡으면 또 나오지 못하죠. 근데 중요한 건 그래도 7시가 돌아가고 있다는 거. 예. 7시를 견제해야 돼요. 지금 7시를. 7시 가나요? 7시 깨지는 순간 게임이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 7시 가네요. 지금 본진 자원이 끝났고 실질적으로 먹고 있는 게 6시밖에 없기 때문에 앞마당도 끝났어요. barrack 더블에서 지금 거의 다 자원을 먹었어요. 아, 강하네요. 지금 확실히 그러니까 그림을 조금 더 크게 그렸던 것 같습니다. 그 차차 레메가 그림을 조금 더 크게 그렸다? 예, 큰 그림을 잘 그렸다. 예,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톰, 아비터, 아비터의 스톰에 예, 난리네요. 아니, 아, 그렇죠. 여기 깨고 저기 올라가야죠. 아, 그래서 zealot 때 맡기고 dragoon 또 올라가야죠. 그러면서 센터 쪽, 그러니까 센터는 계속 프로토스가 잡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는 게 테란의 주병력이 여기까지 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 이거는 차차레메가 거의 잡았습니다. 예, 거의 한, 아무튼 거의 다 잡았습니다. 오, 이거 센터 깨져요? 센터 깨져요? 여기도 깨져요? vulture만으로는, 여기도 깨져요? 아, 예충님 이걸 못 보고 있나요? 아, 센터 깨져요. zealot 때 센터 깨지는 거 오랜만에 보네요. 아, 살렸네요. 그래도 곧 깨지겠네요. 아, 지금 vessel, 그러니까 지금 자원 피해가 너무 커요, 지금. 자원이 더 없어요. 예, 센터 깨졌고요, 결국. Templar가, 어이구, 어휴, 어이구, templar가 옥점을 잡았네요. 예. 그러면서 7시가 깨지면 미래가 없습니다. 테란이 미래가 없어요. 네. 이제 예충님의 칭찬 좀 해달라고 했었는데, 칭찬을 못 해드릴 것 같습니다. 예, 이건 예충님 칭찬을 해드릴 수가 없네요. 네. 안타깝네요. 네. 다음에 제가 칭찬해드리겠습니다, 예충님. 이번 경기는 차차님 칭찬을 해야겠습니다. 예. 차차님이 너무 잘하네요, 진짜. GG.